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23장 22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이런 제목을 세워 보았습니다. 제대로 믿는 게 맞다면 알리는데 생명을 걸자. 제대로 믿는 게 맞다면 알리는데 생명을 걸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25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하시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질투하실까요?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이유는 너무나 사랑했는데, 너무나 사랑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딴짓하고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섬기고 딴짓하고 있으니까 미치도록 화가 나고 미치도록 짜증이 나고 오늘 질투가 나서 완전히 멸하려고 하는 그런 화를 가지고 계시는 거죠. 똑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오늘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있는, 알고 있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전도하지 아니하고 머물러 있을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고요. 하나님도 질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도 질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전도하지 아니하고 도전하지 아니하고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도 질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성교회는 만남 큐티를 하고 있고 또 생명 대화법을 하면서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아니하고 생명의 말을 하라고 하는 것을 실천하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이것입니다. 나를 만나는 삶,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서 큐티를 통해서 나를 만나는 삶과 선악과 판단의 말을 멈추고 생명을 살리는 말의 소중함을 알리지 않는다면, 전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안 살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삶과 선악과 판단의 말을 멈추고 생명을 살리는 말의 소중함을 알리지 않는다면 그렇게 안 살고 있다는 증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을 오늘 이렇게 세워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만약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지 아니하고 그냥 생각 없이 산다면 하나님은 질투하시겠지요? 이제 조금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릴게요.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생명의 말을 하고 살면서 이 삶을 널리 알리겠습니다. 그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 앞에 조금도 질투가 나지 않도록 사랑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